갑자기 힘든 상황에 처하셨나요? 해결 방법이 보이지 않아 답답하신가요? 나눔을 실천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시겠다고요? 여기 찾고 나누는 소중한 이웃, 청주시 삼육오 두드림이 있습니다. 삼육오 두드림은 청주 시민이 참여하여 소외된 이웃에게 관심을 가지며 이웃 모두가 행복한 동네를 만들기 위한 청주시 맞춤형 복지 브랜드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파하는 우리 소외된 이웃들에게 똑똑 희망의 문이 되겠습니다. 청주시 삼육오 두드림 통합복지포털은 하나, 도움이 필요한 이웃과 도움을 주고자 하는 이웃을 신속하게 연결하여 우리 동네에 소외된 이웃이 없도록 촘촘한 복지 울타리를 만들겠습니다. 둘, 우리 동네 분산되어 있는 복지 자원을 삼육오 두드림을 통하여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따뜻한 나눔을 전할 수 있습니다. 셋! 더불어 사는 행복한 우리 동네. 우리 모두의 작은 나눔과 실천이 모여 행복한 청주시가 될 수 있도록 삼육오 두드림이 항상 함께하고 있습니다. 청주시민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여기 삼육오 두드림 통합복지포털에 똑똑 두드려주세요. 여러분의 두드림이 많아질수록 우리 이웃의 행복도 같이 커져갑니다. 이웃의 따뜻한 관심을, 나눔의 소중한 참여를 찾고 나누는 소중한 이웃. 청주시 삼육오 두드림 통합복지포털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청주복지콜 일육육육 공공구구 번으로 전화주세요.